자, 계속 풀어보죠. 1몰의 프로판이 완전 연소할 때 AFR 부피 기준은 얼마입니까? 네, 이거 하신다 그랬죠? AFR. 이것을 부피로 하면 MA 곱하기 22.4, 이것을 MA 곱하기 MF, F 곱하기 22.4, 이거 두 개 나눠지죠. 그 다음에 그러면 MA라고 되어 있는 것은 공기의 몰수라 그랬고 얘는 연료의 몰수라 했으니까 결국은 뭘 해볼 수밖에 없냐면 반응식 작성할 수밖에 없죠. C3의 H8 플러스 5O2, 얘는 3CO2와 4H2O 이렇게 나온다고 했었고요. 1대 5대 3대 4이기 때문에 결국은 공기의 몰수를 계산한다. 공기의 몰수를 계산한다. 이 얘기는 5 곱하기 1에 0.21로 해서 공기와 산소의 몰수를 토대로 해서 공기의 몰수를 계산합니다. 얘는 산소, 그 다음에 얘는 공기. 따라서 공기, 공기 의미가, 산소, 산소의 의미가 끊어지니까 공기값으로 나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5 나누기 0.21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23.811인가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22.4. 그 다음에 연료의 몰수는 어지간하면 1이라 했었죠. 1 곱하기 22.4가 되기 때문에 이거 다 소거가 되면 23.81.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분자식이 이만큼인데요. 이걸 연소시킬 때 이론의 공기량이 19세제곱미터인 것은 어느 것입니까? 라고 물어봤죠. 얘는 결국 다 하나씩 해보실 수밖에 없는데 정답은 4번인가 그럴 테니까 얘 하나를 기준으로 보시면 플러스 O2 해서 3CO2 나올 거고 그 다음에 2H2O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 6개, 여기 2개니까 총 8개니까 아마 여기가 4개가 나올 겁니다. 그럼 얘 1대 4대 3대 2인 거니까요. 결국은 이론의 공기량이라는 건 이론의 산소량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 전부 다 반응식 작성을 시키신 다음에 이 산소의 개수만 얻어내셔서 산소를 곱하기 1에 0.21 한 값으로 해서 19가 나오는 것을 답으로 찾아내시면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렇게 하니까 정답이 4번이 나오게끔 돼 있네요. 얘를 이렇게 나누면 19세제곱미터 per 세제곱미터 이렇게 산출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혼합가스에 포함된 기체의 조성이 부피 기준으로 메탄 10, 프로판 30, 그 다음 부탄이 60이에요. 이 기체연료 0.67리터를 완전 연소시킬 때 필요한 이론의 공기량은 얼마입니까? 물어봤습니다. 이론의 공기량, 이걸 부피는 부피인데 단위는 일단 리터 이렇게 쓰라고 돼 있네요. 그 다음에 55 곱하기 1에 0.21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5인데요. 얘를 리터로 찾아야 돼요. 리터 per 리터겠지. 얘를 기체 연료가 있는데 뭐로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1리터 안에 이만큼 들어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얘를 찾기 위해서는 전부 다 하나씩 해야 되겠죠. 메탄 CH4 플러스 EO2 CO2 플러스 2H2O 이거랑 그 다음에 C3H8 플러스 OO2 얘가 3CO2 플러스 4H2O 한 거. 그러면 1대 2대 1대 2, 1대 5대 3대 4. 그 다음에 부탄 C4H10 이것을 C4H10 플러스 6.5O2 얘가 4CO2 플러스 OH2 이렇게 될 거니까 1대 6.5대 4대 5 있는데 얘가 0.1이고요. 그 다음에 얼마? 0.3이고 0.6 들어가나요? 그러면 얘